가기사는 증시 각도기.
회사는 증시 각도기. 안녕하세요. 증시 쪽집게 류의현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각도기 곽상준입니다. 많은 분들이 지난주에 우리 쪽집게님이 쪽 찌워서 현금을 다 썼습니다
아, 네.
라는 얘기를 듣고 현금이 없는 많은 분들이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고 한 주를 지냈는데 성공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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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뭐 제가 의도한 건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저 나름대로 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니까.
지금 많은 분들이 거의 이제, 이제, 어, 뭐랄까, 이 그, 저기가, 그 하늘을 향해 찌르고 있어. 정확하게 쪽 맞춰가지고.
에이, 운이 좋았던 거지 그걸 어떻게 뭐 맞추겠어요.
네, 그래서 막, 야, 완전 조만간 이거 한 두 번만 더 맞추면 신 될 것 같은데. 투자의 신.
어차피 투자라는 건 확률 게임이잖아요. 그때 확률상 더 빠져봐야 뭐 얼마나 빠지겠냐 뭐 이런 걸로 그렇게 접근한 거지, 제가 무슨 재주로 그거를 바닥을 맞추고 뭐 그런 능력은 없습니다.
네. 음.
저는 바닥을 맞추는 능력은 없고요.
아, 이제 뭐 겸손의 미덕까지 이제.
아니 진짜로 바닥을 맞출 수 있는 능력은 없어요.
와. 어쨌든 뭐 되게 좀 이번 한 주 되게 뿌듯하겠으면 십일월 들어와서 되게 뿌듯해졌습니다.
별로 뭐 큰 느낌 없네요. 그거 뭐.
갖고 있는 게 안 올랐어?
아니 뭐 올라도 뭐 그게 뭐 의미가 있나? 뭐 큰 뭐 의미 아니요, 뭐 그런 게 아니라 뭐, 하, 뭐 수익이 뭔 의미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.
아, 빠진 게 올라서? 아, 왜 해탈의 경지 같은, 왜 스님 같은 얘기를 하셔?
<laughs> 그런 건 아니고 뭐 모르겠어요.
어.
좀 하, 이게 뭐 웬 느낌이 나를 이렇게 막, 응? 뭐 이렇게 막 등락하고 있고 막 거기에 막 이제 동화돼서 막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이제 등락이 있잖아요.
네.
그런 어떤 힘든 등락에 비하면 이런 수익은 크지 않다. 뭐.
우습다. 아, 그동안 <laughs> 고생, 마음고생한 거에 비하면.
와, 고생한 거에 비하면 이 정도 수익은 뭐, 야, 이게 뭐 값어치가 있나 이런 게?
아, 그거구나. 나는 해탈해가지고, 아, 음, 아, 물은 물이요, 길은 길입니다.
아니에요. 그건, 그건 아니고, 아, 이렇게 힘들게 해가지고 이런 장에 막 해가지고 조금 더 아웃퍼폼 하는 게 뭔 의미가 있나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산은 산입니다. 어. 음. 아, 그게 나는 또, 뭐, 그 정도 뭐, 저는 그냥 저의 길을 열심히 했을 뿐입니다.
그래서
교과서로만 공부했어요. 뭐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그게 아니고 내가 개고생했는데 겨우 요거 찔끔 먹고 내가 무슨 뭐 만족을 하냐 뭐 이런 뉘앙스네.
아니, 그치, 뭐, 야, 이렇게 진짜 해서 뭐 이런 장에서 뭐 수익 뭐 조금 낸 게 뭐가 기쁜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
어. 음. 음. 막 <laughs> 가슴은 시커멓게 탔어. 어, 총 맞은 것처럼 어? 시커멓게 탔는데.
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, 아, 야, 역시 이거는 시장에서 갈 때 진짜 열 배씩 먹어야지.
어. 음.
어?
그래야 보람이 있지.
된다.
어, 뭐, 어, 어.
아니, 시, 갈 때 그러니까 시, 시장이 좋을 때 예를 들면 상반기 같을 때 열 배를 먹어가지고 어, 뭐 열 배 먹어서 그냥 다 해놓고 이제 자- 장이 좀 안 좋을 것 같다 그러면 샥 다 팔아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있는 게.
아, 그렇지. 이 차 전지 갈 때 같이 탔어야 되고, 어. 음. 음. 아, 뭐, 해외여행권이나 보면서, 아, 해외여행이나 갔다 올까, 뭐, 이렇게?
아, 그러니까. 아니, 저 같은 경우도 거의 현금을 이게 빠지기 직전에 한 이천육백 그 위에서 한 거의 사십, 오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갖고 있었는데도 내려갈 때 하나씩 <laughs> 하나씩 사다 보면 <laughs> 최종적으로는 뭐 그렇게 현금이 막 이십 퍼센트 막 이렇게 줄거든요.
음. 아. 나머지 오십. <laughs>
저 장, 저번에도 막 그랬었거든.
네. 음.
모르겠어요. 이게 다, 다 팔까 막 그 생각이 있었는데.
제가 보니까 우리 쪽집게님 욕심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? 그 정도 하면 됐지 뭘, 뭐, 뭐, 뭐 세상에 뭐 워렌 버핏처럼 되고 싶은가 보네.
아, 사람은 항상 더, 더 잘하려고 해야지 되는 거지.
어? Stay hungry?
그럼 항상.
아, 적당히 해야지.
하여튼 뭐, 아니, 안 돼, 안 돼.
뭐 빨리 죽어.
아,
어, 버핏처럼 오래 살아야 돼. 그렇게 마음 끓이다가 이 만족을 못하고 막 이러다가는 스티브 잡스 빨리 죽었잖아.
스티브 잡스는 췌장암이니, 췌장암은 그건 뭐 저거야.
Stay, stay hungry, stay, 나, 나도 그게 내 좌우명인데 stay hungry, stay foolish가 빨리 죽었어.
아니, 그,
버핏처럼 인생은 즐, 아름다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아니야, 저기 스티브 잡스는 내가 봤을 때 너무 그 젊었을 때 있잖아요.
음.
그 아이한테 잘못해서 리사한테 자기 딸 아니라고 막 처음에 그랬잖아.
음. 회사 쫓겨난 게 컸지 뭘. 회사 쫓겨나가지고 마음고생 개, 개, 개 많이 해가지고 그런 거지.
그런 아니 뭐 그런 것도 있고.
자기가 세운 회사에 쫓겨났으니까. 예.
너 뭐 고인에 대해서 저기 뭐 왈가왈부하는 건 아닌 거니까.
아, 개인적으로 존경, 존경하는 사람입니다.
예.
개인적으로. 네.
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
음. 음.
그래서 뭐, 아, 시장이 강세장일 텐데 강세장이라는 게 사실 뭐 한 십 년에 뭐 한 오 년씩 되면은 참 좋죠. 근데 한 일, 이 년? 십 년? 십 년 그, 그 저 기간으로 잘라보면 뭐 한 일 년, 이 년 요 정도나 될까? 강세장이 뭐 별로 안 되니까요.
그러니까 일 년, 일 년 중에 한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채. 좋은 때가.
예, 그러니까 이게 참 주식 투자라는 게 쉽지는 않다.
어. 음. 아.
부동산이 훨씬 쉽다. <laughs> 그렇습니다.
그래 좀 느긋해야 돼. 좀, 좀 느긋해야 됩니다.
네.
근데 아니 사실은 뭐 긴, 더 긴 시간을 보면 아, 이거 왜 못 먹겠어? 이 가격에서 왜 못 먹겠어? 하는데 이제 그걸 뭐 삼 개월, 이 개월 안에 아, 외국어 좀 쓸게요.
아, 그치.
쇼부를 봐야 되겠다. 뭐, 아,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.
음, 쇼부.
예, 쇼부.
네.
쇼부 됐네.
맞습니다.
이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.
그거를 네, 참 통제하는 게 쉽지 않죠.
어. 네. 음.
그래서 이제 우리 젊은 세대분들이 그런 것도 통제를 잘 못해가지고 문제 일으킨 거고.
정말 안타깝습니다.
네.
네, 삼십 대 그 미만에 계신 분들. 다행히 이제 구독자분 중에 삼십 대면 거의 없어요. 네.
아, 구독자 나이도 나오나 보네.
지금 아, 나이도 나오는데 이제 구십 년대생 이, 아, 그 십칠, 십칠 세 이하가 없다.
어.
십칠 세 이하가 없고 있어, 있어.
음.
구십 년대생 이하는 있는데, 아, 참 너무 급하신 것 같아.
음. 이십 대는 이런, 이거 안 보지. 막 장난 아닌 거 보지. 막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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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런 거, 이런 거 보지. 이런 거 안 보겠지.
간다가 뭔데? 간다효?
아니, 막 이제 뭐 코인 막, 응?
그런 거.
보면 코인 방송 이런 거 보면 막, 아, 올라타세요 갑니다 <laughs> 막 그런 거 보지.
아, 어, 저는 그날, 전 그날 때 야한 것만 봤는데.
이런 거 고루한 이런 방송 안 보겠지. 음? 한 것도 보겠지 뭐. 요즘에 널려 있는 게 그런 건데 뭐 다 보겠죠.
아,
일단 오늘 증시는 뭐 나, 뭐 괜찮았습니다. 뭐 등락 종목 수도 뭐 상승 종목이 월등히 뭐 양대 시장에서 많았고요. 거래소 같은 경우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이천삼백육십팔, 코스닥도 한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해 칠백팔십이로 마감을 했습니다.
네. 음,
뭐 수급상으로는 개인이 삼천억 거래소에서 매도를 했고 외국인이 천삼백억, 기관이 천육백억 매수를 했습니다. 외국인은 거의 뭐 전기전자를 매수를 했고요.
네.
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천사백억 개인이 매수했고 외국인이 천백억 매도, 기관이 사, 사백오십억 매도.
음, 네.
이차전지 관련된 것들 좀 매도한 것 같더라고요. 예.
아침에 코스닥에서 외국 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. 오히려 좀 여-, 말을, 말에 가서 좀 줄은 거죠.
음, 네네네.
오전장에 굉장히 많이 팔더라고요. 네.
뭐 어제 상, 산 게 아마 단기로 뭐 산 게 아닌가, 예, 그런 생각이 들고요.
음.
뭐 등락 종목 업종 보면은 이제 화학 업종이 어, 이 퍼센트, 서비스 업종이 이 퍼센트, 전기가스, 증권이 일 퍼센트씩 상승을 했습니다. 반면에 뭐 보험, 의약품, 섬유의복 이런 게 조금씩 하락을 했고요.
네.
화학 업종 중에는 뭐 이제 엘, 에스케이 이노베이션, 엘지화학, 뭐 코스모 신소재가 뭐 상승해서 마감.
음. 네.
서비스 업종은 뭐 네이버가 오 퍼센트, 카카오가 칠 퍼센트.
어, 네이버 많이 올랐습니다.
뭐 실적이 네이버가 나왔는데 뭐, 어, 제일 좀 좋게 나왔고, 카카오도 덩달아서 뭐 워낙 많이 빠졌고, 카카오는 뭐 워낙 요즘에 악재가 많았기 때문에 뭐 단기적인 뭐 기술적인 반등이 좀 나왔다.
네. 음. 네. 그렇죠. 음. 음.
한전이 이 퍼센트, 키움증권이 오랜만에 한 사 퍼센트. 오늘 그 영풍제지가 이제 그 한가 육 일 한가 맞고 어저께까지, 네, 오늘은 이제 한가가 좀 풀리면서 뭐 한 마이너스 육 퍼센트 시작해서 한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뭐 약간 강보합인가 마감을 한 것 같더라고요.
거래가 터졌죠? 어. 네.
근데
단타 친 사람들은 뭐 좋다고 연락 오더라고.
거래가 이억 주고 오늘 거의 이억 주고 대금이 <laughs> 팔천억 가까이 되면서 뭐 삼성전자보다 훨씬 많이 됐고요.
음. 네.
거의 뭐 단타 하시는 분들은 다 여기 한 번씩 들어가서 들락날락 하지 않았을까.
한 종목에 일조 가까운 거래량이니, 그 금액이 뭐 엄청 큰 돈도 아니고,
네. 그, 어, 저 이억 주. 나 이억 주 매매된 거는 아, 본 적이 있나 모르겠네.
와, 한 주, 한 종목에, 야,
한 종목, 한 종목에 이억 주 거래되는 거는 저는 기억이 없, 없거든요.
야, 진짜, 야, 그냥 단타 대회 열렸네.
음, 그렇지.
어?
여기 들어와서.
전, 전국에 있는 단타꾼들이 다 모여서, 네.
그러니까 항상 단타 치는 분들은 항상 있거든요. 이게 고정적으로 매일 있어요.
음, 네.
그분들은. 그러니까 뭔가를 그러니까 매일 치-, 하는 거야.
아, 참.
이거 아니면 다른 거라도 합니다.
키움은 이제 거의 다 날렸겠네. 이 돈은 지금쯤에서 거래가 되면.
한 사천억 미수금 뭐 회수가 안 되겠죠, 당연히.
네.
예.
어쨌든 뭐 천억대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봤는데 진짜 천억대까지 떨어지더라고요.
음, 거의 뭐 한 이천억 약간 밑으로 떨어졌어요.
네. 음. 아마 이 회사 이제 수익 가치로 대비하면 한 천억이고, 근데 자산 가치가 꽤 될 테니 아마도 모르긴 몰라도 분석을 안 해봤지만은 뭐 그럼 뭐 천억대 거래되면 거의 뭐 거래될 자리에다 거래된 거죠.
근데 이제 전에 그 라덕연 종목들 보면 이렇게 거래 터지고 질질 흐르더라고. 흘러가지고 한 거기서 또 한 삼, 사십 퍼센트 더, 더 빠지니까 이거 웬만하면 손 안 대시는 게, 예, 손 안 대시는 게 좋고요.
그렇지. 음. 네. 음.
뭐 이렇게
오늘 물린 사람이 얼마나 또 많겠어요. 나름.
위에서 또 하신 분들이 있죠.
고점에 잡은 사람 또 다 물려있지, 지금.
음, 그거는 빨리 탈출하셔야 돼요.
네.
이게 보통 물론 여기서 뭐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데 가능성이 낮다 이거죠.
음.
이게 뭐 올라갈 이유가 별로 없잖아요.
음.
이게 다 끝난 거기 때문에.
네.
그리고 전체적인 시장은 이제 뭐 오늘도 올랐지만은 이제 에프오엠씨 이후로 악재가 좀 사라지고 있습니다. 뭐 악재가 사라졌다라기보다는 이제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.
네.
이제 뭐, 뭐 이제 또 심리가 변했으니까 오늘 뭐 애플 실적이 좀 오늘 안 좋게 나오면서 이제 그 삼 퍼센트인가 시간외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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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석을 나쁘게 하는 거죠, 이제.
음. 네. 아니, 나쁘, 나쁘진 않았어. 실적이 나쁜 건 아니었어. 네.
그러면 시간외로 이제 삼 퍼센트 정도 좀 하락하면서 이제 나스닥 선물이라든지 이런 쪽이 약간 약세인데 뭐 이것도 다 그냥 흡수하지 않을까.
음.
예, 뭐 오늘 밤에 나오는 지표도 나쁘, 아주 나쁘지만 않으면 뭐 그것도 뭐 무난히 넘어가서 십일월은 조금 뭐 지수가 좀 한 이천사백오십 정도까지는 기술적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, 어, 예상을 하고 있고요.
비농업, 비농업 공영 나오죠? 음. 네.
그래서 조정 받으면 뭐 반도체나 이차전지나 이렇게 사면 될 것 같다.
예.
이차전지 중에 근데 이차전지 하면은 막 많잖아요.
음.
뭐 에코프로도 있고. 근데 저는 고밸류 거는 아닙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퍼 이십, 고 뭐 삼십 이상 넘어가는 건 사지 마라.
지난번에, 음.
<laughs> 개인적으로는.
음.
저는 그런 스탠스라서
웬만한 거는 다 삼십 넘잖아요.
있어요. 이십, 삼십 이하인 게 있어. <laughs> 포스코홀딩스도 싸고,
네, 이십이. 아, 포스코홀딩스는 뭐 지난번에 한번 언급했는데, 어, valuation으로 보면 비싸지 않은 수준까지 떨어지긴 했다.
예, 뭐 에스디아이도 싸고요.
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.
이십 뭐 언저리거든.
음. 네.
뭐 이노베이션도 뭐 괜찮고, 저는 뭐 하여튼 비싼 거는 안 산다. 예.
네.
물론 비싼 게 뭐 많이 빠지면 살 수도 있죠. 뭐 반토막 남으면 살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다.
근데 여전히 뭐, 아니, 이미 반토막 났어?
더 남으면 살 수도 있는데 솔직히 저는 에코프로는 안 삽니다.
거기서 반토막 추가로?
비엠은 살 수도 있어. 에코프로 비엠 빠지면. 근데 에코프로는 안 사.
머티리얼스가 빠지는 게 마치 카카오에서 카카오뱅크 빠지는 느낌이지 약간 있죠.
제가 디스하는 건 아닌데 원래 이제 에코프로도 그 지주사잖아요.
네. 네.
근데 예전에 우리 배터리 아저씨께서 어, 지주사라도 뭐 할인 안 해도 된다고 막 그랬었거든요.
네.
자회사. 근데 저번에 다른 데서 내가 뭐 어디서 봤는데 엘지화학 계산할 때는 막 엘지화학이 저기 엔솔 대주주잖아요.
음.
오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하는데 거기서는 배터리 아저씨가.
누가? 똑같은 아저씨가?
그래서 어 요거는 이렇게 안 하고 요거는 또 하고 그래서 어 이게 맞나?
아유, 그 아저씨야 뭐. 에이, 그 아저씨는 그 잘 내가 보니까 전문가가 아니야.
막 아, 저 디스하는 건 아닙니다.
사실상 전문가는 아니야.
디스하는 건 아니고 일관성이 없다.
그냥 뭐 전문가는 아니야. 음, 내가 보기에는.
일관성이 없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, 네. 어쨌든 한국에서 지주회사의 할인과 그다음에 회사 분할하는 거에 할인은 기본적으로 항상 되어 왔던 거라서 그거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일관성 있게 그 기준을 정해야 되니까 예, 다 그냥 오십 퍼센트씩 깎는 게 낫, 맞다.
네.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배터리 아저씨 요번에는 제가 뭐 디스 친 거 아니고 이쪽에서 얘기한 거예요. 저는 안, 저는 응답만 했어.
디스가 아니야. 이거는 사실이야. 사실만 얘기한 거야. 나는.
나, 나 가지고 이제 더 이상 얘기하지 마. 네.
<laughs>
<laughs> 충분히 나, 어, 반찬거리 됐어.
그렇습니다. 어, 끝난 거지 뭐.
네. 예.
그리고 이제 상승하는 근거가 됐었던 게 이제 시월 수출이 이제 동향이 나오면서 십일월 달 되자마자 이제 굉장히 좀 좋은 영향을 좀 줬었던 것 같습니다. 시월 달 그 수출이 어 십이 개월 만에 네, 어, 전년 동기 대비해서 증가를 했고 무역 수지도 오 개월 연속 흑자를 기록했다는 이제 뉴스가 어, 일 일날 나왔었죠. 그 영향이 이제, 어, 시장에는 좀 좋은 영향을 줄 거고, 뭐 아시겠지만 이제 수출 동향하고 우리나라 지수하고 좀 비슷하게 가는 그런 경향들이 과거에 있어 왔습니다. 워낙 이제, 예, 수출 나라니까.
한국은 뭐 수출 비중이 워낙 높은 나라니까요.
예. 그래서 이제 같은 기간보다 오 퍼센트 정도 이제 전년 동기 대비 증가를 했고요.
음.
주력, 주력 제품인 뭐 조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수출이 많이, 예, 했었고, 반도체가 조금 줄긴 했는데 시월 수출이 삼 퍼센트 정도 감소했는데 그래도 감소폭이 올해, 올해 최저다.
조선이 많이 좋았고요. 자동차 좋았고요. 네. 줄었습니다. 예.
기대감이 좀 있습니다. 이제 반도체만 늘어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수출이 증가할 수 있다.
음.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네.
십일월 달에 수출입에서 역시 반도체가 중요하죠. 반도체가 그 제값을 못 해주면 조금 재미없습니다.
네.
네.
그래서 뭐 이런 근거가 좀 있다. 반등할 수 있는 시장이. 그리고 이제 또 반도체 관련해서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어, 바닥 탈출은 거의 확실해졌다. 이렇게 뭐 얘기를 했습니다. 최근 뭐 인텔 씨이오도 그렇, 뭐 바닥 탈출에 대한 얘기를 했었지만은 티에스엠씨도 그런 얘기를 했고요. 삼성전자도 실적 발표하면서 어, 뭐 고객사의 재고 수준도 정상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고, 뭐 감산으로 인한 공급 과잉도 거의 뭐 이제 완화가 됐다. 그런 얘기를 좀 했었고요. 그래서 뭐 내년에 뭐 이러저러한 뭐 인공지능이나 뭐 피씨, 스마트폰 수요도 이제 더 이상 감소할 여지가 없기 때문에 증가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내년에 좀 회복되지 않겠나 뭐 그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.
네.
뭐 물론 이제 뭐 전쟁이 또 이제 양쪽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뭐 좀 워낙 안 좋았었기 때문에 기저 효과가 있을 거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고, 비즈니스 스트래티지스, 스트래티지스트라는 이제 반도체 컨설팅 회사에서 내년에는 어 십일 퍼센트 정도 반도체 매출이 반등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
음. 네. 음.
그래서 어, 확실히 뭐 반도체는 좀 바닥을 좀 잡은 것 같긴 한데요.
네.
얼마나 속도가 빨리 가느냐가 이제 관건이니까 뭐 어떤 분, 어떤 애널리스트는 내년에 꺾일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요. 뭐 또 뭐 좀 뭐 너무 또 일방향으로 또 뭐 그냥 위로 곧장 갈 거다 이렇게 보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
그렇죠? 음. 아, 근데 그, 결국 이제 이번 그 십일월치 수익 수출권이 제일 중요할 것 같으네요. 지금 이제 아, 여기서 이제 조금 올려놨는데 기대도 있는데 계속 갈 건지 여부가 어, 십일월에 회복이 되는지 여부.
음, 십이,
십일월에도 회복이 안 되면은 어우, 굉장히 실망감이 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기대감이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.
십일월엔 될 거야. 십일월엔 될 거예요. 쉬는 날이 없어.
어떻게? 아,
풀 근무야.
풀근무야?
어, 시월은 연휴가 있었잖아요.
아, 시월 아니, 아이씨, 그렇게 안 돼.
많았잖아, 연휴.
일평균으로 따지는데 무슨, 아이, 또 왜 그러십니까?
아니, 일, 아니, 이거는 일평균이 아니고 이건 저거니까, 이 금액이 총액이니까.
시가, 아, 총액은 그렇지, 뭐 총액은 네, 구십구억 달러에서 구월 달에 칠십, 칠십 몇억 달러죠.
뭐 일평균은 뭐 또 다를 수도 있겠죠.
아, 근데 봤는데 돌았으면 까먹어 이제.
네, 하여튼 뭐 많으면 좋은 거니까요, 수출이.
네, 음, 네,
네. 그리고 아까 이제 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관련해서 한번 마-, 뭐 가-, 가격을 말씀드렸는데 한 칠 퍼센트 정도 오늘 상승을 했는데 오늘 실적을 좀 발표를 했습니다.
네,
뭐 물론 이제 그 정유 쪽 부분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한 일 점 오조 정도 어, 영업이익이 났습니다.
음,
근데 어, 예상치보다 좀 많이 났고요.
네,
이제 광, 이제 중요한 거는 에스케이온이라고 자회사 있지 않습니까?
네,
배터리 자회사가 이제 원래는 한 천오백억 정도 손실이 날 거다, 뭐 이런 이제 예상치가 많았는데 한 팔백육십억 정도로 손실 금액을 많이 주-, 예상치보다 많이 줄여가지고 오늘 크게 좀, 어, 상승을 좀 했고, 예.
네, 음, 어, 그러네. 그래서 많이 올랐군요. 네. 어, 저 모델 좋은 것 같아요. 한쪽에서 돈 벌고 한쪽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에 투자하는 거, 이런 거.
그리고 저 그 중국 근처에 광고 얘네가 하나 이제 개발한 게 있거든요.
네.
거기서 꽤 쏠쏠하게 매출이 한 오천억 정도 일 년에 나오고 영업이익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할 거다 이런 얘기 했으니까 어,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어, 석유가 칼칼 쏟아져?
어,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얘는 물론 이제 자회사가 이차전지가 있어서 좀 할인을 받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이 비싸진 않다.
어. 아, 근데 사실은 이차 전지가 있으면 다른 회사들 보면 실적 안 나와도 K, 뭐, 이차 전지 하겠다는 K모 회사 있지 않습니까? 그치, 그 회사는 아직 이차 전지 공장도 안 지었는데 주가가 수십 배 올랐잖아요.
아, 아, 공장 지-, 이제 짓고 있잖아.
돈을 계속 팔아서 돈 쓸 거 아니야.
어, 어.
주식 팔아가지고.
지금 뭐 저번에 무슨 뭐, 뭐, 뭐 준공, 준공은 아니고 착공식 한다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.
어, 근데 그, 그러니까 그게 그, 그 근데 여기는 왜 할인되냐고.
정확하게.
여긴 공장 다 지어가지고 손실 줄었는데 참 웃기네.
어, 뭐, 뭐 그때그때 또 다른 게 있으니까.
아니 그러니까 이차 전지가 쉬운 사업이냐는 거지.
예.
이렇게 몇천억씩, 몇백억씩, 몇천, 일 년간 몇천억씩 손실을 보는데 아무것도 없는 데서 새로 시작한다?
그, 그러니까 그게, 그게 좀 뭐 저희도 뭐 좀 그렇긴 한데 뭐 모르겠어요.
이해가 안 돼, 나는. 음.
저는 잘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, 제가 잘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.
아니 나는 아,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니까 너무 신기해.
아니 그, 그 방송 보니까 그 무슨 템플턴인가에서 또 투자한다고 막 그랬대요. K 거기다가.
템플턴이?
아, 근데 정확하게 아는데 하여튼 큰 회사였어.
과연?
뭐 템플턴인지 블랙록인지 하여튼 엄청 큰 회사에서 하, 막 하려고 한다고 했었어.
블랙록이?
우리 아재가. 그래서 어.
어, 블랙, 블랙렉 아니야? 블랙렉?
아니 모르겠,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대요.
템, 템플 돈 아니야? 템플 돈?
그 공장에 그래서 투자를 할 거라고 막 그러더라고.
어? 아, 한번 봅시다.
정확히 모르겠습니다.
네. 신기하네.
네, 그리고 오늘 그 이제 최근에 뭐 전기차 관련해서 계속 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.
네.
그 폭스바겐이 이제 유럽의 배터리 공장 이제 원래 추가로 동유럽 쪽에 네 번째 공장을 건설하기로 연내 이제 확장을 좀 하려고 했는데, 어, 수요 위축이 좀 있으면서 요거를 좀 연기했다고 합니다.
네. 네.
그래서 어, 원래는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전체 판매 팔십 퍼센트를 유럽에서 이제 전기차 목표로 했었는데 폭스바겐이 한 칠십 퍼센트로 이제 요걸 좀 낮출 가능성이 있다.
음. 네.
그리고 이제, 어, 전기차 재고 관련해서는 이제 연초에는 내연차하고 전기차하고 한 오십 일 정도 였었는데 최근에는 뭐 내연기관차 비슷해요.
음. 음.
오십이 일에서 오십팔 일. 근데 전기차는 구십칠 일까지 재고가 늘어났다.
옛날엔 대기 기간이 육 개월이었는데 이제는 재고 기간 남아돈다.
남아돌지 지금. 우리나라도 지금 우리나라는 전기차 판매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마이너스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막 참, 예.
음.
뭐 여하튼 전기차는 지금 그렇다.
근데 사람 마음 참, 참 신기하다. 그러니까 나는 옛날에 이제 전기차를 두 대 갖고 있어서 한 대를 팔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귀찮고 시간 없어갖고 안 팔았는데 가격이 막 떨어진다니까 후회가 많이 되네. 그때 왜 안 팔았지?
아니 이제 보통 우리 소비자들이 합리적이면 어 가격이 떨어질 것 같아?
이러면서. 예. 음.
그거 안 사지.
음. 어, 기다리고.
기다리지 당연히.
어, 어.
떨어질 것 같으면 뭐 떨어질 만한 거를 뭐 지금 사겠어요? 좀 기다려보면 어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야. 음.
테슬라 어 더 싸게 내놓는 거 아니야?
그, 내가 보기엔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. 테슬라가 이걸 계속 할인을 치니까 컴퓨터 가격 떨어지듯이 생각하는 거야. 신제품만 가격 그대로 받고, 어, 조금 지난 거는 가격이 뚝뚝 떨어지는 일이 벌어질 가능성도 있다.
뭐 어떤 어떤 유튜버들은 저기 테슬라 그 모델 Y가 새로 이제 또 리프레시 돼서 나올 거 아니에요? 내년인가 이렇게 겉모습 바뀌어가지고 쓰리는 뭐 음, 뭐라고 이름이 있더라고.
쓰리는 곧 나오고요. 네. 곧 나와요. 음. 네.
Y도 나오겠지. 그러면 가격이 어, 생각보다 낮게 <laughs> 나올 수도 있다.
네.
뭐 그런 저기 얘기를 하는 유튜버들도 있더라고요.
음. 그리고 엘에프피 채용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, 지금.
음.
네.
그래서 오늘 그 종목들 중에는 엔씨소프트가 그 신작인 티엘 출시를 이제 예정을 하면서 오늘 좀 한 칠 퍼센트 정도.
주가 많이 올랐습니다. 아, 저는 야구를 잘해서 오른 줄 알았어.
예. 아, 아니지.
야구를 잘해서 올랐네. 이 회사 웬일로 올라?
야구.
막 이러면서. 야구 잘한다면서요, 엔씨.
시 근데 이제 창원인데 점점 지금 이제 힘이 빠지고 있죠.
차, 창원인가 저 부산 쪽에 자리 잡았잖아요. 네. 아, 그래요?
어, 왜냐면 계속 지금 두들겨 맞고 있으니까 게임을 계속 하고 올라갔잖아요, 걔네는. 지금 엘지가 기다리고 있거든, 한국 시리즈에서.
엘지가 한국 시리즈 진출했어?
일 등인데 엘지가 일 등 했어. 정규 시즌 일 등 했어.
맨날 꼴등하던 회사, 회사가?
간만에.
아니, 저기가? 회사, 저기, 엘지, 한화, 롯데 유명하잖아요.
그랬는데 뭐,
바닥에, 바닥 삼인방.
근데 엘지는 좀 재작년에도 한번 탈출했었어요. 네, 재작년에도 한번.
아, 그 이 세 회사가 시, 그 팬들은 가장 많은데 야구를 제일 못하는 세 회사 아니야.
한화는 좀 그렇지.
어. 아, 롯데도 그래.
음, 롯데도 최근에 우승한 적이 없죠.
어. 네. 아, 그렇군요.
그리고 하이브는 실적을 어제 이제 발표를 했는데 그 이후로 네.
네, 실적 좋았죠?
네, 실적은 좋았는데 뭐 빠지고 있어요. 네, 한 오 퍼센트 정도 오늘 빠졌습니다.
네. 한 피알 배수, 아니, 영업이익 에비씨 스무 배밖에 안 되던데, 하이브가.
이 뭐 모르 고평가라서 그렇게 생각을 해서 파는 건지 아니면 그냥 뭐 실적이 나왔으니 뭐 이익 실현을 하자 뭐 이런 건지.
음. 음. 아, 하이브는 내가 좀 정의가 그 저 대표가 나오고 나이가 같더라고.
나이가 같다고요?
어, 나이가 같아.
방시혁이?
예, 그 우리 우리 쥐띠들 중에 인재가 많아.
아, 방시혁이 칠십이 년생이고 저기 제이와이피가 칠십일 년생이구나.
유재석, 방시혁, 네. 음. 아, 그렇죠. 어, 저는 난 제이와이피 우리 한참 나이 먹고 나와가지고 팔십 년대생 젊은 애인 줄 알았어. 근데 나이가 많더라고. 방시혁 형이라 그래서 깜짝 놀랐어.
한 살, 한 살 형이네.
네.
음, 유재석하고 한 살 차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어, 굉장히 어려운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. 근데 그 유퀴즈 나와서 미학이, 미학이니까 철학에서 떨어져 나온 게 미학이거든요.
철학적이지만 내가 나도 잠깐 봤는데 미학과예요?
네, 미학과예요. 어, 미학이 좀 어려워요. 철학 중에서 좀 어려운 쪽인데, 어, 근데 어떻게 그 두 도시 이야기, 찰스 디킨스의 그거를 못 맞추더라.
음, 음,
아, 좀 충격 먹었어.
못 맞췄다고요?
네. 못 맞춰. 퀴즈를 냈는데, 유퀴즈에서 퀴즈를 냈는데 못 맞췄어.
아, 방시혁이?
네. 음. 네.
뭐 철학을 뭐 잘하면 좋죠. 뭐. 그죠. 철학자들 있잖아요. 주식 잘하시는 분 중에 몇 명.
누구?
조지 소로스도 철학,
철학까지.
그 누구야? 또 있잖아.
조지 소로스. 네, 맞습니다.
저 저기도 철학 아닌가? 그거 있잖아요. 코스톨라니는 아닌가?
앙드레 코스톨라니. 철학 좋아하죠.
철학가잖아.
아, 좀, 나는 좀, 나는 변태인가 봐.
나는 경제학과라 난 잘,
나는, 아, 우리 그 선배들 보면 그렇게 잘하는데 나는 왜 이 정도밖에 안 되지? 나 항상 그런 좀 열등감, 아니, 열등감이 아니고 좀 자괴감이 있어.
음, 사람마다 잘하는 게 다 있어요.
아,
내가 얘기했잖아.
뭘.
각도기님 저기 주식보다는 딴 걸 해야 돼. <laughs> 내가 얘기했잖아.
유튜버?
그렇지.
아, 아예 난, 난 승부를 보겠습니다.
방송을 해야 돼. 내가 얘기했지만.
주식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.
어.
더 이상 건드리지 마. 난 주식으로 승부 겁니다.
진짜? 음, 내가 자, 내가 계속 자극을 해야 되겠구만.
보여줄게. 뭐, 요, 어, 요 며칠 약간 어깨에 힘 좀 줘도 돼요. 왜냐면은, 어, 계속 일 년 내내 저보다 수익률이 안 되다가 오늘 살짝 이겼어. 그래서 다음 내가 십일월 달까지 이기면 내가 형으로, 아니, 시, 아니, 연말까지 나를 이기면 내가 형이라 부를 거야.
음.
곧 이제 바꿔요.
어, 그래요?
근데 아마 이번 주 올라와도 안 될걸?
음.
내가 역전 다시 하, 재역전하지 않았을까 싶은데.
아, 내가 와이 아니 개혁 좀 못했을 것 같은데.
아, 보자고. 아, 네, 보자고. 내가 알고 있, 알고 있거든.
지금
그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 수-, 수익률을
아니지, 내가 오늘자 다시 가져왔어. 또 나한테 또 나를 걱정할까 봐.
보여주려고? <laughs>
어? 항상 나를 걱정하길래 내가 어, 오늘자도 이렇게 딱 가져와가지고 내 보여주면 이렇게 해요. 이거, 이걸 이겼단 말이야?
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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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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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대단한 대단한 수익률인데 이거?
기다려봐. 다음 주에 내가 형 이길게.
아, 알겠습니다.
기다려. 어, 네.
뭐 엎치락뒤치락 하는 거죠. 뭐 경쟁하면 좋은 거지 뭐.
엎치락뒤치락 하네요. 아, 잘했네. 어, 야.
예.
음.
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
음.
뭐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이천사백오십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그, 그 뒷일은 잘 모르겠어요.
네.
저도.
아, 중요한 거는 이, 이 차 전지가 이틀 연속 세게 올랐는데 계속 오릅니까?
<laughs> 기술적 반등한 다음에 이차전지요?
어.
에이, 뭐 계속 모르겠어요. 저 이제 뭐 안 좋다는데. 그래서 만약에 매수를 하실 거면 빠질 때 하셔라. 올라갈 때 사시지 말고 빠질 때 사셔라.
음.
그리고 분할로 좀 사셔서 뭐 어차피 이차전지 구조적 성장주는 맞잖아.
네.
이거는 뭐 누가 거기다 토 안 달잖아. 구조적 성장주라는 거.
구, 구조적 성장인데 잠시 쉬는 거죠.
음, 잠시 쉬는 건데 예전처럼 퍼 백 배는 못 받는다.
어. 예, 지금 잠시 쉬는 거예요. 음. 근데 잠시 쉬는 게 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일 수도 있어. 어, 그거는 감안하셔야 돼요.
그렇죠. 뭐 그건 알 수 없어요. 예, 그래서 저도 비중이 십오 정도 돼요.
음, 음,
이차전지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반도체가 한 삼십 정도 되고요.
음,
나머지는 뭐 이것저것 뭐 가지고 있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
음, 네.
뭐 금방 조정이 끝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뭐 모릅니다.
음. 업황의 조정은 시간이 좀 걸리지. 어, 업황은 그래요.
걸릴 수도 있고 이게 뭐
어, 시장은, 아, 그 주식시장하고 좀 달라서. 네.
또 뭐 내년에 또 뭐 보조금 주고 그러면 또 달라질 수 있는데 그건 또 알 수 없잖아요.
트럼프 되면, 트럼프 되면 어떡해요?
트럼프하고 바이든하고 다시 좀 비슷하게 붙었대요, 요즘에.
그래요?
예.
네.
원래 저번에 트럼프가 좀 뭐 한 오 퍼센트 앞선다고 그랬었는데 또 트럼프가 요즘 뭐 헛소리를 막 하고 다니나 봐요.
어, 음.
그래가지고 좀 붙었다는 얘기도 있고.
아, 아니 근데 미국도 참 큰일이야. 그렇게 나이 많이 먹으신 분들 둘이 싸우고 있으면 좀 젊은 사람은 왜 안 보이지? 네.
오바마 이후에 젊은 사람이 없었어.
그러니까 네.
젊은 사람 좀 뭐 그건 뭐 우리나라 얘기는 아니니까요. 그래서 뭐, 어, 이차전지는 사실 가더라도 개인적으로는 뭐 예전에 그 올해 중순에 받았던 그런 value는 못 받을 거다.
네. 앞으로 못 받는다.
삼 년 뒤에도 못 받을 거다. 그 value는 끝이다.
음.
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봅니다.
그러니까 매출과 이익이 증가하는 수밖에 없죠. 그 옛날에 가격을 회복을 하려면 예를 들어 옛날에 퍼 팔십 배 받아서 그 가격 갔으면 향후에는 퍼 이십, 삼십 배를 받아서 그 가격에 가야 되니까 매출과 이익이 증가해야 된다.
그래서 뭐 에코프로나 이런 것들은 아마 가봐야 고, 전고점, 고점 가면 정말 잘 가는 거다. 저번에 한 삼, 사 년 뒤에.
음. 네.
누가 내기하자는데 왜 나한테만 내기하자 그러지? 쪽집게한테는 아무 얘기도 안 하대?
아니, 나는 까미 안 되지. 내가 무슨 메인 어떤 저기가 아니잖아.
아, 또 왜 그래요? 쪽집게. 또 우리 각도기 지금 수익률 대표 선수인데 지금 각도기 티비에.
에이, 주인장이 아니잖아.
예.
그럼 나한테 넘겨 이걸.
어?
이걸 이 채널을 나한테 넘겨.
어, 그럼 매, 그 매일, 매일 하든가 한번 해보자.
그럼
한 일주일 넘게.
이 채널을 나한테 넘기면 거기서 나한테 오겠지.
어. 아, 본인이 본인 체력이 있는지 한번 해보자. 아, 힘이, 힘이 없어, 애가.
아우, 죄송합니다.
어.
죄송합니다. 저는 할 수가 없어요.
체력이 있, 있어야 돼요. 이게 중요한 거는.
하여튼 뭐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요.
네. 음. 네.
그래도 이번 주말은 뭐 나쁘지 않게 끝났, 끝나서 뭐 그래도 좀 편안하게 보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미국 내일 고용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네요. 네.
아니 뭐 별 뭐 안 좋게 나와도 별 영향 없지 않을까.
어, 중요한 거는 이번 달에 제일 중요한 거는 연방정부의 셧다운 있는지 여부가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뭐 또 일월 오일인가?
음.
그때까지 뭐 임시로 또 하자고 또 뭐
그럴 것 같죠? <laughs> 사십오 일씩 계속.
뭐 그렇습니다.
아우, 웃겨 아주 미국도.
미국.
네.
주말 잘 보내십시오.
인사드려. 주말 즐거운 저녁 되세요.
안녕.
안녕.